자, 야나두. 자, 야나두가 후원하는 것 같아요. 지금 하피이글도.
지금도 약간 이상했어요. 이게 메인 타임이 아직 손도 안 닿았는데 그냥 계속 흘러가고 있었던.
네.
오늘 운영석을 여기 두드리던가 해야죠.
자, 포스트 볼 들어갔고요.
최세영, 최세영.
오, 불안한 트래블링 같은데요?
아, 네, 허상욱 심판.
네, 맞아요.
네. 우리 저기 장가를 뒷장가 가는데 애가 없어가지고 그냥 문제가 좀 있죠. 남의 애 같지 않아요?
네.
네. 김대영 씨, 네.
뭐 저는 뭐 잘 살 겁니다. <laughs> 자, 네, 자, 포스.
네. 자, 갑니다. 아. 그러니까 할로 농구는 파워풀한 게 떨어져요.
네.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는 좋은데 하드웨어가 떨어지는 느낌이고, 하피이글은 하드웨어는 좋은데 소프트웨어가 떨어지는 느낌이고.
네. 네, 그렇죠. 이제 뭐. 자, 리바운드. 아, 좋아요. 진짜 역시 하드웨어는 진짜 좋네요.
자, 뜁니다.
몸도 좋고.
아, 근데 저거 뱃살 나온 거죠, 체인이 형. 네.
네. 자, 드라이빙 잘 뺐고요.
자, 이거를, 네.
아유, 이거 좀 싸줘야지 리바운드, 공격 리바운드 나올 텐데.
근데 인사이드 공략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네.
지금 인사이드 공략을 못 넣는 거지 상대가 막은 게 없어요.
네.
그냥 못 넣는 거야. 그래서 오히려 더 공격을 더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3 괜찮은 것 같은데.
김민석 안 들어가고요.
아, 리바운드.
자, 이 작업을 어떻게 할 것이냐.
김민석 잘하네요. 할로가 근데 연습 많이 한 것 같아요.
연습은 많이 했는데 수비 연습을 아예 안 한 것 같아요.
네. 어우, 좋아요. 아, 좋죠.
어려운데요. 야, 이번에 파울 안 했으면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좀 위험했어요. 네. 서브에 서브. 네.
야, 시간 멈춰 임마. 할로가 보면 여기 흐름이 되게 좋아요.
네.
근데 수비할 때 보면 너무 쉽게 쉽게 먹으니까 뚫리고 이게 좀 공격 작업은 좋은데 아쉽죠.
네, 맞아요. 또 어린 팀이기 때문에 예, 발전할 수 빠진 것 같은데.
아, 이거 잘 뺏겼는데요. 아하.
아, 리바운드 좋아요.
하피이글도 신장이나 이런 게 아이고!
아이고. 자, 너무 만들려고 했네요. <laughs>
또 인사이드 가는 게 나을 텐데요.
네. 자, 드라이빙 좋고요. 아, 좋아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황상현. 제가 봤을 때 왼쪽밖에 안 가는 것 같은데 왼쪽 길을 좀 잡으면 어떨까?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네, 33번 선수가 네, 그렇죠.
네, 황상현.
네, 복잡하죠, 이제.
네.
네.
극잡한데 계속.
오른쪽을 한 번도 안 가본 거예요.
네, 근데 좌측을 열어줘요, 할로는.
네, 아, 아름다운 수비죠.
네, 아름다운 수비법이에요, 진짜로. 참 그런 데이터만 좀 심어도 수비 반은 가거든요, 사실. 수비 레벨이 한 이 정도는 올라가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읽었어야 되는데 아직 못 읽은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저 선수가 제가 알기로는 슛이 좋은 선수는 아닌 것 같아요. 아까도 네, 찬스가 났는데도 계속 접는 거 보니까 왼길 잡고 슛 체크를 한 발 반만 떨어져서 막으면.
계속합니다. 근데 저 선수도 이제 문제가 슛 여기 영역 여기 장착을 해야 돼요. 황상현 선수가.
네. 자, 좁은데.
아, 잘 뚫었는데, 야, 이거 속공 전개를 못하네요, 이거.
네. 네, 왼쪽만 갈 거예요.
아이고, 주여, 아이고, 주여.
아이고.
자, 갑니다. 이번 속공 전개 어떻게 할까요?
자, 달아야죠.
가야죠, 이거는. 아이고.
아이고, 저렇게 달면 안 되죠.
네, 아니, 근데 가긴 가야 되는데
네, 탄력을 붙여서 가야죠. 원투를.
어려웠네요.
원투를 다 죽여버렸어요.
자, 쏩니다. 안 들어가고요.
자신이 없어요. 네.
자, 줘야죠.
줘야 되는데, 아이고, 김민석.
아, 이걸 김민석, 야, 영리하지 못한대, 오늘.
저 못 봤나요? 저 어려운 패스는 아니었을 텐데.
네, 저 아까 비었었어요. 와이드 오픈이었는데 어려운 실수고요.
네. 김민석, 야, 2점 까먹네요.
야, 네, 난립니다.
네.
이원석 씨가 아까 김민석 선수 칭찬을 많이 했는데, 네.
네, 슛이 아직까지는 좋은지 모르겠어요. 자, 뭐 제가 할 말은 아닌데.
네.
<laughs> 자, 아웃볼 잘 들어갔고요.
아, 잘 줬어요. 야! 아, 이 나이스 패스를, 야, 이거
아이고, 이걸 넣어줘야 되는데.
기가 막히게 줬는데요.
원투. 야, 하피이글은 외곽 슈터가 좀 없어서 저 개인적으로 엄청 뻑뻑해 보입니다. 사실.
정재원 선수, 정재빈 선수가 지난번에 마찬가지.
네, 정재민 선수가 들어와야 할 것 같은데.
네, 갑니다.
자, 타임이고요. 10대 8로 지금 할로가 2점 앞서고 있습니다. 지금 할로 작전타임인 것 같은데. 네.
펜타곤 제일 잘생기신 분이 엔트리 받으러 내려오십시오.
근데 이거 누구 거예요, 이거?
모르겠어요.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이거 하피글 거 아니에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하피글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할로, 이거 할로 거 아니야? 그럼 누구 거야, 이거? 하수야, 이거 네 거니? 뭐야, 이거? 이게 왜 여기 있지?
네. 화일집인가요? 자.
네, 아니, 그러니까 작전판이에요.
네.
작전판인데,
그러네요. 좋은 건데.
근데 여기 계속 있어서 이게 누구 건가 하고 있는데.
네. 없으면. 자, <laughs> 없으면.
네, 없으면, 예, 말도 안 되게 하지 마세요.
네.
네, 저희는 항상 챙겨줍니다.
<laughs> 네. 자, 저는 없으면까지 하겠습니다.
없으면 버립니다, 저희는.
<laughs> 네.
자, 10대 8이고요. 네.
자, 보광동 크라잉팀의 백승윤이 어딘가요? 자, 백승윤 30번인데, 할로 30번.
백승윤 뛰고 있나요? 안 뛰고 있는 선수 응원하시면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자, 3점슛도 60개 연습했다고. 자, 500개 슛 연습했대요.
아, 그래요?
자,
근데 장경식 선수도 아쉬운 게 오른쪽 돌파가 뻔했거든요.
네.
근데 거기 드리블 치지 마세요.
네.
자, 갑니다. 야, 잘 줬어요. 야, 이거 너무 쉽게 갔는데요.
야, 할로가 공격 자금 좋습니다.
그러니까 수비만 좀 잘 잡으면.
네, 충분히 이거 대어를 낚을 수 있는데요. 최소 루키 상위권 팀이거든요, 하피글은.
하피글도 나왔네요, 정재빈. 이거 쏘겠죠. 이제 슬슬 쏠 거예요.
네, 이제 틀려지죠. 이제 정재민이 들어오면
자, 아, 잘 줬어요.
쏠 거예요. 뱅크 샷을 좋아하거든요. 그죠?
야하!
야, 나왔네요, 정재빈.
들어가자마자 동점입니다.
야, 내가 정재빈이다. 뭐 이런 느낌이에요. 자, 네,
외곽에서 장신인데 몸이 좀 안 좋은가 본데요, 약간.
1, 2.
파울이네. 야, 잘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실적으로 이제 하피글은 이제 진출을 했기 때문에 양인 선수 이제 선출룰 때문에 양인 선수 기회를 주려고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저번 경기 때 그렇게 많이 뛰지는 못했거든요. 사실 1쿼터 1.5쿼터밖에 못 뛰었기 때문에 좀 초반에 좀 기회를 준 거지 않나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자, 보광동 프라잉 팀에 아예 경기를 못 뛰고 있습니다.
네. 3점슛 500개 신연습했는데 과연 한 50개, 네, 한 70개 넣었을까요?
벤치에 앉아 있어요. 네.
자.
자, 어떻게 될까 보겠습니다.
네.
자, 안 들어갔고요.
제2부.
아, 두 개 다 놓치는데. 야!
아, 박스아웃 해야죠.
이건 장영식 선수한테 아쉬움이 남습니다.
네.
이거는 좀 아쉽네요.
자, 3 들어가나요?
그러면 안 들어가고요.
들어갈 뻔했어요.
자, 오펜리바 단속이 역시 안 되네. 하피글도 역시나 박스아웃 안 하긴 마찬가지고요.
네. 1, 2 어려운데 걸렸고요.
걸렸어요. 야!
아, 리바 다시 잡고요. 야!
아!
Putback. 자, 14번인가요? 자.
박준호 선수.
네. 괜찮네요.
이 팀에서 이거 잘해주는 것 같아요.
네. 왼손잡이에 빅 맨이고 정재빈.
맞다.
과연.
맞아, 음료수 사야 된다. 창박아!
자, 1, 2 잘 뺐고요. 다시 driving one. 어우, 스텝 어려운. 야!
최인현 선수 고등학교 때부터 저게 주특기였어요.
네, 아, 저 스텝 쉬운 스텝이 아닌데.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유명했던 선수입니다.
네. 아, 고등학교 때.
동아농구회라고 있었는데,
네. 근데 또 얼굴은 동안이 아닌데요. 자, 몇 살인지
그러니까 안양 동쪽이었을 거예요, 아마 동안이.
네.
내려가서 음료수 좀 사오고,
야, 14번 박준호.
얘 아메리카노, 나 저거 뭐야, 음료수 한 잔 사오고, 얘 아메리카노, 나 뭐냐, 모카, 그리고 너 음료수 하나 먹고.
모카.
그냥 차가운 거, 둘 다.
자, 16대 14로 지금 할로가 지금 2점 앞서고 있고요.
네, 네.
네. 지금 할로가 지금 분위기를 좀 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기량보다 더 좋거든요, 지금 할로.
사실상 보면 할로가 경기를 잘했는데 반해서 점수가 이 정도라고 하면 이렇게 칭찬할 만한 것 같진 않아요.
네. 네.
유니폼 안 입었어요, 그냥. 안 뛴다고.
올라갔으니까.
자, 아름다운 경기가 돼야 되죠. 네. 그러니까 지금 하피이글은 공격에서 그건 맞춘 것 같아요. 다만 리딩 가드의 불안함은 상존하고 있습니다.
네.
10번 선출인가요?
네, 선출입니다. 네.
수령하다 선출 같다.
네, 괜찮게 합니다, 또. 제가 봤을 때는 루키 선출 중에 제일 낫지 않나. 과감하게 좀 그렇게.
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네.
천안 펜타곤 선출 3명이나 있습니다. 네.
못 찾았어요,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자, 갑니다.
<laughs> 자, 좁은데. 이야, 좁았는데.
아, 네. 노련합니다. 이 선수가 노련해서.
네. 장영식 선수가 용들이었나요?
네, 아니, 정식이죠.
장경식인가요? 네.
안 들어갔고요.
자, 미라죠.
아, 그냥 공 잡으면 드리블 칩니다.
자, 정재빈. 흡사 어제 그 제천 2부의 그 선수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장학수 선수, 그죠? 약간 스타일이.
아니, 장학수는 패스 위주고요.
네. 이야, 힘 좋아요.
힘이 좋은 게 아니라 살집이 좋죠. 네.
네.
저 살집 보면 우리 팀에 여기 조영록이랑 네, 김만중이 생각나요.
네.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자, 늦었고요.
장경식 잘 빠집니다.
자, 정재빈.
할로 14번 개인 파울 4개입니다.
자, 드라이빙 미들 괜찮은 것 같은데.
잘 빠집니다.
야, 잘하네요, 장경식. 야, 가뭄의 단비 같은 역할을 하네요, 지금 하피글에.
네, 노련하죠. 하피이글이 전체적으로 노련한 인사이드가 없다는 게 단점이었는데 이 선수가 하니까 노련합니다.
네. 어우, 좋아, 페이크.
아, 파울 잘 빼냈네요. 이번에는 여기 하피이글의 7번인가요? 최세영 선수의 수비 아쉬움을 여기 지적하고 싶은데 공 가진 사람이 앞에 있는데 옆을 봤어요.
솔직히, 예, 라인만 잡아주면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문제는 앞에 있는 선수를 막은 게 아니라 스크린이나 이쪽을 보는데 그거 뒤에서 콜로 잡아주는 거지 시선이 돌아가는 게 아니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까 그 선수 아니겠죠? 백승윤 아닌 것 같은데 49번이.
네.
백승윤이 몇 번인가요?
30번입니다.
아직 안 들어왔네요.
네. 슛으로.
언젠가 들어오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아이고, 야, 이거, 아, 이거.
오, 불안한데. 오, 다행이에요.
아이고, 갑자기 이상해집니다, 갑자기.
자, 드라이빙.
김민석이 빠지니까, 야, 잘 뺐고요.
자, 쓰리.
할까요?
자, 들어가나요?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안 들어갑니다.
어우.
경기 끝납니다. 자, 2쿼터가 종료됐고요.
역전했어요, 어느 순간. 그죠?
네, 18대 16으로 하피이글이 앞선 가운데 2쿼터 종료됩니다.